자, 오늘 짬낚을 송전지로 나왔습니다. 물이 꽉꽉 차있던 필드가 지금 뭐 완전히 물이 메말라 있는 상태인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붙어 있을 놈들은 또 붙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애들을 좀 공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물이 빠져도 너무 많이 빠졌고요. 오늘 비가 왔는데 뭐 여기, 여기를 채우기에는 너무나 역부족인 것 같아요. 그래도 한번 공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Nope.
아, 고기가 더 하류 쪽으로 내려간 것 같은데요. 한번 보겠습니다. 헤헤, 이봐, 이런 것들이. 참. 자, 이런 것들이 잡힙니다. 이런 것들이.
뭡니까? 이게 힘을 못 써. 강준치, 아이, 나. 예, 역시 힘을 못 쓰는 거 보니 강준치인 것 같았어. 아이고, 강준치입니다. 사자짜리 강준치. 이거 뭡니까? 또 강준치입니까? 또 강준치? 아따. 아이고. 손맛은 보긴 보는데 내 강준치 손맛 보러 온 건 아니잖아. 줄은 옆으로 가는데 이 준치는 손맛이 그냥 <laughs> 없어요. 그냥 한번 하면 쭉 딸려오는 그런 느낌이어서. 자, 또 사자 강준치 한 마리 합니다. 아, 배스들 다 어디 숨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강준치들이 활성도가 <laughs> 높은 것 같아요. 자, 계속 한번 탐색해 나가죠. 이쪽은 그래도 청태가 없, 없어요. 청태가 없는데, 아, 저쪽 상류 쪽으로는 청태들이 엄청나. 아, 삼 리터 피시. 갑자기 지금 비가 들이쳐서 잠깐 산 밑으로 숨었습니다. 비가 조금 소강 상태가 되면 다시 한번 내려가서 이 아래 브레이크 라인들 한번 점검해 볼 거예요. 아, 송전지를 보면 물이 너무 많이 빠졌죠. 예. 군데군데 이래 둠벙 같은 곳과 둔덕이 있는데, 저런 데를 잘 기억해 놓으면은 나중에 물이 찼을 때, 아, 저런 주변에서 어, 베이트 피시들을 많이 만날 수가 있어요. 비가 지나가는 비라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요런데 브레이크 라인으로 해서 아직까지 좀 배스다운 배스라 지금 못 만났습니다. 저쪽에 돌무더기, 저 그렇지, 저런데 저래 한 한 마리 정도는 숨어 있을 것 같은데. 아이고, 어렵게 또 한수 합니다. 이 카메라가 꺼져 있었네요. 배터리를 신경 안 쓰고 있었더니만. 자, 조그만 배스 또 하나 합니다. 날아라. 아이고, 요런 게. 아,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져 가지고 지금 바깥으로 좀 피신해서 좀 있어요. 나무 밑에 있으니까 비는 안 맞는데 하늘 봐서는 또 이렇게 지나가는 소나기 같아서 잠시 머물렀다가 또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비가 이렇게 내려주고 그러면 좀 활성도가 높아지긴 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도 이제 채비는 삼십이분의 일 온스 지그 헤드에 이 인치 치코 shad 달아가지고서는 지금 하고 있는데, 지금 준치 같은 거 이제 반응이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이자 정도 된 고기들이 약간 반응했는데, 아, 일주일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래도 그 가장자리로다가 했을 적에 아주 짜치더라도 많이 잡히고, 어, 삼자도 이렇게 잡히고 했었는데, 어, 쉽지가 않네요 오늘은. 블루길이 이렇게 합니다. 블루길이.
자, 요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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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것들이 잡힙니다. 계속 이런 것만 잡혀요. 지금 안정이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. 자, 또 이만한 게 하나 잡힙니다. 고기 숨어 있었네. 에이구, 참. 작은 배스 하나. 아이고, 좀 씨알이가 좀 있네. 아이고, 아이고, 참, 씨알이가 있긴 뭐, <laughs> 그게 그거지. 자, 있자. 물꼬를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맨날 궁금해하던 곳이 있는데요. 거기를 한번 넘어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. 음, 참. 에이구, 요런 게, 요런 게. 아이고, 씨.
지랄하고 자빠.